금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이백십삼 장을 부르시겠습니다. 찬송 이백십삼 장입니다. 나의 생명도 드리니 주여 받아주소서. 세상 살아갈 동안 찬송하게 하소서. 손과 발을 드리니 주여 받아주소서. 주의 일을 위하여 민첩하게 하소서. 나의 음성 드리니 주여 받아주소서. 주의 진리 말씀만 전파하게 하소서. 나의 보드리니 주여 받아주소서. 하늘나라 위하여 주 뜻대로 쓰소서. 나의 시간 드리니 주여 받아주소서. 평생도록 주 위에 봉사하게 하소서. 아멘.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십육 절입니다. 신약성경 이백팔십일 쪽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십육 절입니다. 마지막 사십 절 말씀까지 교독하겠습니다. 그런즉 형제들아, 어찌할까? 너희가 모일 때에 각각 찬송시도 있으며 가르치는 말씀도 있으며 계시도 있으며 방언도 있으며 통역함도 있나니 모든 것을 덕을 세우기 위하여 하라. 만일 통역하는 자가 없으면 교회에서는 잠잠하고 자기와 하나님께 말할 것이요. 만일 곁에 앉아 있는 다른 이에게 계시가 있으면 먼저 하던 자는 잠잠할지니라. 예언하는 자들의 영은 예언하는 자들에게 제재를 받나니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그들에게는 말하는 것을 허락함이 없나니 율법에 이른 것 같이 오직 복종할 것이요. 하나님 말씀이 너희로부터 난 것이냐 또는 너희에게만 임한 것이냐? 만일 누구든지 알지 못하면 그는, 그는 아, 만일 누구든지 알지 못하면 그는 알지 못한 자니라.
다 했습니다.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생명의 주관자이시며 우리 신앙의 목표가 되어주시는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오늘 새벽에도 주 앞에 나와 저희들 찬양하게 하시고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초대교회의 여러 상황들을 고린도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들을 때 오늘 이 시대의 교회를 다시 한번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교회로 이 말씀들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저희들의 영을 다시 한번 깨워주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방언과 예언, 뭐 각종 은사에 대한 이야기가 고린도서 십사 장에서 마무리됩니다. 그리고 십오 장에서는 그리스도의 부활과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해서 아마 그 성경에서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가장 집중적으로 해주는 본문이 고린도서 십오 장이 되겠습니다. 그 십육 장은 성도들의 연보에 대해서 나와 있음으로 말미암아 이제 고린도서 전서가 마무리되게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고린도 교회는 아직 완전한 교회가 아닙니다. 우리가 교회라 그러니까 자꾸만 초대교회 그러니까 지금 우리들처럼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무슨 목사가 있고 그리고 성경이 있고 건물이 있고 그런 생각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아무것도 완벽하게 이루어진 것이 없습니다. 성경도 초대교회 교인들은 우리처럼 이런 성경을 절대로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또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건물로 된 교회도 그들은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또한 우리가 지금 예배드리는 이 예전이라고 하는 뭐 예전이라고 그러는 이 예배 형태요, 찬송과 기도와 말씀, 성찬 이런 것들이 온전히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또한 조직도 없습니다. 목사도 없고 단순 그렇다고 해서 이런 성도들의 조직도 있지 않습니다. 뭐라 그래야 되나 애매합니다. 무리라고 해야 될까요? 그냥 모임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곳이 바로 고린도 교회가 됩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그 고린도 교회는 초대교회의 시작의 기준으로 볼 때 초대교회는 완벽하지는 않지만 하나님께서 세워가는 교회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이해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세워가는 교회입니다. 아직 완벽한 교회가 아닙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지상의 교회는 완벽하다, 완전하지 않다. 지상의 교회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완벽한 교회, 완전한 교회는 어디 교회입니까? 천상의 교회입니다, 여러분들. 천상의 교회, 주님의 교회에서 바라본 이 지상의 교회의 부족함을 오늘 바울을 통해서 점검하며 바울을 통해서 다시 세워가기를 원하는 것이다. 여러분, 이걸 이제 먼저 여러분에게 계속 주지를 시키고 시키고 있게 됩니다. 이십육 절을 한번 보기 바랍니다. 그런즉 형제들아 어찌할까? 너희가 모일 때 각각 찬송시도 있으며 가르치는 말씀도 있으며 계시도 있으며 방언도 있으며 통역함도 있나니 모든 것을 덕을 세우기 위하여 덕을 세우기 위하여 하라. 이렇게 됐습니다. 이것도 우리가 오해합니다. 아, 초대교회는 이렇게 찬송 부르는 때도 있고 말씀도 있었고 그 다음에 방언과 통역, 계시도 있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찬송과 말씀과 계시와 방언, 이것은 쉽게 말하면 아직 뭐라고 두루뭉실하게 되어져 있는 겁니다. 누가 말씀을 전하고 누가 통역을 하고 누가 찬송을 하고 이렇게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옛날에 우리 그런 적 없나요? 저 어렸을 때는 그런 기억이 납니다. 은혜 받은 사람이 나와서 찬송을 부르고, 은혜 받은 사람이 이제 나와서 자기가 받은 이 말씀을 전하고, 지금도 무교회주의 퀘이커 교도는 그렇게 합니다. 여러분이 퀘이커 교도 그 예배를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퀘이커 교도는 이렇게 합니다. 다 같이 모입니다. 모여서 묵상을 합니다. 묵상을 하고 때가 되면 아무나 나와서 찬송을 부릅니다. 그리고 또 그 가운데서 성경을 읽다가 은혜 받은 분이 있으면 나와서 나 이렇게 은혜 받았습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은혜 받았습니다. 이렇게 또 말씀을 전합니다. 그러고 나서 또 그 말씀과 찬양을 통해서 혹시라도 은혜 받은 분이 간증을 합니다. 이렇게 퀘이커 교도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조직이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퀘이커 교도가 <laughs> 초대교회의 모습을 더 잘 드러내고 있다고 할 수는 있는데, 이 상황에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중구난방으로 찬송도 부르고 그리고 말씀도 있고 계시도 있고 방언도 있고 이런 일들이 은혜 받은 사람이 나도 하겠다, 저 나도 하겠다 이렇게 나서니까 어떻게 됐을까요? 이게 예배가 혼란스러워진 겁니다. 덕을 세워야 될 그 예배가 덕은커녕 다 자기 자랑에 빠져버린 겁니다. 찬송 잘하는 분은 나 찬송 잘한다라고 자랑하고, 말씀 전하는 분은 나 말씀 잘 전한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 예배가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사도는 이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세워가는 이 모습을 고린도서 십사 장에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이 성경 말씀을 법칙으로 만들지 마십시오. 무슨 말이야? 아, 성경에는 이런 이야기가 있어. 오늘 여러분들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이렇게 되어져 있잖아요. 아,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해야 돼. 말하지 말아야 돼. 이것을 이렇게 들으면 안, 법칙이 아니라는 겁니다. 저는 감리교인으로서 하나 자랑스러운 것, 감리교회 목사로서 자랑스러운 게 있습니다. 감리교회는 여성 목사 안수 제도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자랑스럽게도 우리나라에서 첫 번째 여성 목사 안수 제도를 준 교단이 바로 감리교회입니다. 이 아직도 합동 측이나 다른 교단에서는 여성 목사 안수 제도를 주지 않습니다. 왜요? 지금 이 말을 가지고 그대로 법칙을 만들었어요. 그러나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면 이 이야기들은 법칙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대로 행하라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초대교회하고 현대교회하고 어떻게 똑같습니까? 그런데 그때 법칙을 가지고 지금 어떻게 그대로 적용합니까? 이 이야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덕을 세워야 된다라는 말이죠. 여기 보게 되어 보면 어, 삼십일 절에 한번 볼까요? 삼십일 절입니다. 삼십일 절에 보면 너희는 다 모든 사람으로 배우게 하고 모든 사람으로 권면을 받게 하기 위하여 하나씩 하나씩 예언할 수 있느니라. 이 말이 뭘까요? 모든 사람으로 배우게 하고 모든 사람으로 권면을 받게 하기 위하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은사를 받은 사람들이 다 나오는데 자기 자랑을 하기 위해서 나온 겁니다. 은사는 자랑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주신 것이 아니라 은사는 다시 말씀드립니다. 덕을 세운다고 되어 있습니다. 덕은 뭘까요? 말하는 것, 것이 중요할까요? 듣는 것이 중요할까요? 듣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오늘 이 모든 방언과 예언, 통역에 대한 문제로서 우리가 이렇게 들어가야 될 이야기들은 뭐냐면은 듣는 것이 말하는 것보다 우월한 위치에 있다라는 겁니다. 듣는 자리에 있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본문을 통해서 좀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방언도 듣는 사람에게 유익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예언도 듣는 사람에게 유익이 되어야 되고, 교회에서 각종 은사는 뭐야 됩니까? 듣는 사람, 상대방에게 유익이 되어야 된다는 거지 내가 유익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건 목사도 마찬가지예요. 목사들이 은사가 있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은사를 가지고서 자기 자랑으로 만든다면, 오늘 본문의 이야기로 본다면 문제가 있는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 모두는 자기 자랑의 은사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가지고 덕을 세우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삼십삼 절 말씀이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은 무슨 하나님이 아니시요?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라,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누구나 다 예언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다 말씀 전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다 뭐 각, 각종 은사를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는 우리 하나님의 화평이 드러날 수가 없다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십자가의 그 고귀한 은혜와 사랑들이, 복음이 뭡니까? 복음이요. 복음은 유앙겔리온, 기쁜 소식입니다. 기쁜 소식은 어떻게 전해지는 겁니까? 화평으로 전해지는 거죠. 그런데 초대교회가 각종 은사들로 인하여서 화평이 깨진단 말입니다. 다시 말한다면 질서가 깨졌다는 겁니다. 여기 질서는 어, 우리가 소위 말해서 하이라키, 계급이 아닙니다. 딱 목사님, 장로, 뭐, 목사, 장로 이런 서열이 아닙니다. 여기 말하는 질서는 화평을 말합니다. 그런데 그 질서가 깨졌다는 거죠. 깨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라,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 모든 성도들의 은사가 주님의 화평을 이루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각종 은사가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춤을 잘 추는 은사도 있을 것이고, 가르치는 것을 잘하는 은사도 있을 것이고, 교회의 관리를 잘하는 은사가 있습니다. 이 은사를 화평을 이루기 위해서 사용하십시오. 안타깝게도 이 은사가 자기의 무엇을 드러낸다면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삼십사 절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이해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그들에게 말하는 것을 허락함이 없나니 율법에 이른 것 같이 오직 복종할 것이요 만일 무엇을 배우려거든 집에서 자기 남편에게 물을지니 여자는 교회에서 말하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지금 시대에 쓸 수 있을까요? 큰일 납니다. <laughs> 여러분들, 여성이 얼마나 대통령도 생겼고요. 얼마나 여성들이 이 사회에서 진출하고 있습니까? 이 이야기는 뭘까요? 이 이야기는 여기 잠잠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바울이 남편 있는 여자에게 하는 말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말씀은 뭐냐면 우리는 다 그리스도의 뭡니까? 신부입니다, 여러분들. 우린 우리의 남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입니다. 그 신부인 우리가 머리이신 그리스도를 향해서 나아갈 때 사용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오늘 우리에게 우리의 상황과 상황의 남녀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다시 말씀드리면 머리이신 그리스도 앞에서 신부인 우리가 잠잠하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다 그리스도의 신부입니다. 남녀가 다 그리스도의 신부입니다. 그리스도의 신부인 우리는 그 은사를 가지고 떠드는 것이 아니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그 은사를 활용하고 그리고 나서 그 은사를 보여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그런 은사가 활용됐음에도 불구하고 뭐하라? 잠잠하라 이렇게 합니다. 근데 안타까운 것은 잠잠해야 할 위치에 있는 우리가 잠잠하지 못합니다. 항상 자기를 부각시키고 자랑하며 인정받기를 몰두한다는 겁니다. 이 이야기가 바로 오늘 여자는 잠잠하라 라는 뜻입니다. 결론을 한번 내어보겠습니다. 사십 절 마지막 절을 보기 바랍니다. 모든 것을 뭐하라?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바울 사도가 이 말로 딱 끝냅니다. 성도들이여, 품위 있게 하라, 질서 있게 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우리 감곡교회가 품위 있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 또한 질서 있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사 말씀 앞으로 세워주시고 다시 한번 우리 질서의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넘치도록 주신 은사를 자랑하지 말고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데 그 은사를 아름답게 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이 흘러 그 열매로 주님의 성품이 맺혀지게 하옵시고 저희들 모든 공동체가 모든 일에 화평하고 질서 있게 행한 품위를 드러내는 은혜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성령의 인도하신 바로 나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은사가 덕을 세우게 하여 주시고 교회의 화평을 유지하는 귀한 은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끝까지 주님 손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교회를 세워가기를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